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과거 고대 문화의 풍습을 보면요, 죽은 사람의 몸에서 이 피부와 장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 들짐승들에게 사람의 시체를 먹도록 하는 그런 방법들, 그런 풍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세 유럽에서도요, 손으로 이 사람의 살갗을 벗기는 것이 굉장히 일반적인 의례였는데요. 중세 유럽 사람들은요, 타국에서 죽은 군주나 이 장군들의 몸에서요, 살을 벗겨서 또 뼈들을 먼 곳에서부터 고국으로 위생적으로 운반하기 위해서 그러한 일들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는요, 이 풍습이 이 기독교 세계에도 전해지게 되어서 왕과 또 성자들이 가지고 있던 유골과 소유물을 나중에는 급기야 숭배하는 이 성물 숭배로까지 변질이 되는 일이 과거에 있었다고 합니다. 몸을 지나치게 강조한 이 편향적인 결과물이 이러한 모습들로 나타나게 되었던 겁니다. 이처럼요, 죽은 사람의 몸에서 뼈만 남기고 다 제거해버리는 풍습, 이 개념을 탈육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 고대의 탈육신의 풍습이 남아있습니까? 예, 더는 성행하지 않죠. 인권윤리가 상당히 올라간 이 시대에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관행들은 사라졌지만 이 탈육신의 어떤 정신, 이러한 신념들은요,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남아있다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 남아있을까요? 즉, 이 몸과 영혼을 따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던 이원론, 성과 속, 거룩한 것과 세속적인 것을 구분하는 그러한 태도와 또 그러한 생각들이 바로 이러한 탈육신적 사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탈육신적 삶은요, 해체, 분리, 개인주의와 같은 것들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한마디로 기계적인 관계, 비인격적인 관계의 기초가 된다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지금 2년 동안 코로나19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러한 탈육신적 삶이 우리가 의지적으로는 아니어도 그러한 시대와 그러한 문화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퍼져가고 있는 것을 목도하고 우리 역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어느 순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러한 시대의 상황 속에서요, 특별히 우리가 이제 3일 후면 어떤 날이죠? 4일 후인가요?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특별히 관심을 갖고 고찰하기 바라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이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탈육신적인 삶을 강조하고 또 그러한 시대와 문화가 만연하게 퍼져가고 있을 때에 바로 이 성탄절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육신적 삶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소원한다는 것입니다. 성육신이란 무엇일까요? 태초에 말씀이 있었는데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한 사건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사건을 우리는 성육신 사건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이 끊임없이 영혼과 육체를 분리하고 이 육체를 낡고 지저분하고 하찮고 또 욕망의 근원으로만 여겨왔다면 성경은 거꾸로 이 육체를 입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2000년이라는 역사 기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그것을 진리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탄절을 통해서 바로 이 성육신 사건을 우리가 돌이켜 보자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기뻐하죠. 그런데 그 기쁨의 기저에는 어떠한 근본이 없습니다. 의미 없는 조명과 장신구로요, 밤하늘을요 수놓고요, 또 예수의 이름조차 들어가 있지 않는 캐롤들이 이 거리들을 가득 채우고 있죠. 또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요, 이 크리스마스에는 가족과 함께 해야 한다는 굉장히 따뜻한 문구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지만 왜 가족과 함께 해야 하는가에 대한 더 근본적인 질문을 상실한 채 그렇게 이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할 때에 우리에게 이 성탄절의 기쁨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성육신하신 성자 하나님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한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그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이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본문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요, 오늘 이 요한복음 1장 14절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말씀을 볼까요? 네, 14절을 보면 가장 첫 번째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말씀이 사람이 되어 혹은 말씀이 인간이 되어 라고 한다면 조금 더 듣기 편하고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요?
그런데 사람이 되었다, 인간이 되었다, 이런 표현들보다 이 육신이라는 말을 쓴 이유는 무엇일까요? 창세기를 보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십니다. 그런데 인류에게 죄가 찾아 들어오고 인류가 타락하면서 창세기에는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육체가 되었다. 여기서 말하는 육체라는 건요, 단순히 우리가 만질 수 있는 어떤 몸을 말하는 게 아니라요, 성경은요, 이걸요, 사르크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요, 부패하고 또 죽음을 안고 있고 유한하고 늙어가고 이런 인간의 연약함을 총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사르크스, 육신, 육체라는 것입니다. 즉, 지금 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건요, 사람 모양처럼 보이셨다는 것도 아니고 가짜라는 것도 아니고 바로 이 말씀이 사람이 되어서요, 이 피조물의 연약함에 우리의 크신 하나님이 들어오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신께서요, 백성의 자리로 내려오셔서 문자 그대로 낮아지고 작아지셔서 우리가 처하는 모든 상황에 동참하게 되었다는 사실이 바로 이 표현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추운 겨울, 성탄절, 우리가 나아가야 할 낮아질 자리, 우리가 거쳐야 할 그 작은 자리가 무엇인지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 연약한 자리에 동참하신 예수님께서요, 뒤따라오는 구절이 무엇인가요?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중요한 맥락 중 한 곳인데요. 여기서 이 거하다는요, 헬라어 단어로 스케노아라고 말을 합니다. 이 단어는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성막을 가리킬 때 사용된 용어에서 파송된 것인데요. 그래서 이 말을 직역하면 장막을 쳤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하나님이 성막과 성전에서 자기 백성에게 자신의 임재와 또 영광을 나타내셨지만, 이제는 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심으로 바로 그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경이로운 이야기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목적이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고 누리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무엇이 구원일까요? 그저 천국에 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어떤 물질의 축복을 많이 소유하는 것이 구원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바로 그런 것은 구원의 한 일면일 수는 있겠지만 진짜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과 구원에 담겨진 의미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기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을 보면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도할 때 쓰이는 구절이 아닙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에게 하고 있는 이야기죠. 즉 신자들에게, 교회 공동체에게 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러기 아빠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자기 자식을 유학을 보내기 위해서 자식과 아내는 해외에 보내고 또 남편만 혼자 국내에 남아서 열심히 일을 하고 그 일을 해서 번 돈을 해외에 있는 자녀와 또 아내에게 보내주는 사람을 기러기 아빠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이 사회적인 문제이고 이슈라고 하는데 십수년 동안 이 기러기 아빠는 점점 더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 슬픈 사회의 한 단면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구원이라는 것을 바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하나님을 기러기 아빠쯤으로 생각을 해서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고 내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런 분, 하지만 내가 정작 생활을 하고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런 분들로 여겨왔다는 거죠. 그런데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이제는 내가 너를 천국에 보내고 너를 먹이고 살리고 입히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윤태진 너와 함께 더불어 살기를 원한다. 우리와 함께 걷고 관계를 맺고 인격적인 그러한 관계 속으로 나아가서 함께 살고 싶다는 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의 표현이 바로 이 거하신다는 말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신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성육신적 삶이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성육신적인 삶을 말할 때는요, 1차적으로 우리 가운데 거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의 사이를 좁히고 인격적인 관계 맺기를 힘쓰는 그 삶을 성육신적 삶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관계는 어떻다고요? 인격적이라고요. 절대로 폭력적이거나 억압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거하기를 위해서, 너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내려왔는데 너가 나를 배신해? 너가 나를 거부해? 어쭈, 너 한번 혼나봐라. 이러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 나눴던 그 계시록 3장 말씀을 보면요, 문을 계속 두드리고 계시죠, 주님이. 이 두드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자녀와 싸워보셨나요? 자녀와 싸우다가 자녀가 엄마랑 대화하기 싫어 하고 방문을 쾅 닫고 문을 잠가버리고 들어가 버렸어요. 그럼 그 바깥에서 어떻게 하시나요? 나와봐, 윤태진 나와봐. 문을 계속 두드리겠죠. 근데 한 번 두드리고 두 번 두드리고 세 번 두드리다가 안 나오면 거기서 분에 못 이기는 부모님들은 어떻게 하실까요? 문을 팡 부시고 들어가서 그 자녀를 훈계하고 아마 나무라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주님께서 그렇게 하시던가요? 아니죠. 그 두드리는 음성을 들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것을 들을 때까지, 너가 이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문을 열어줄 때까지 하염없이 밖에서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어둡고 캄캄하든 간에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릴 때 바로 그러한 주님 안에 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살기를, 더불어 살기를 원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님, 그 주님의 두드림 가운데 내가 반응할 수 있는 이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두드림 가운데 문을 열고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는 따뜻한 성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같이 고백할 수 있는 이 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그 다음에 말씀을 보니까요, 그분이 우리 가운데 거하실 때 놀라운 일이 발생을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던가요? 그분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가지 사실이 있는데요. 첫째는요, 이 영광의 경험은요, 아주 구체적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지금 40년 가까이 하면서 우리 어떤 교회 표현 중에 하나 중에 가장 이해가 안 됐던, 가장 마음에 와닿지 않았던 표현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표현을 하면 도대체 그 영광을 보고 영광을 돌리는 게 뭘까? 너무나 추상적이고 너무나 허공을 치는 소리처럼 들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 그것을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는 본문이 하나 있는데요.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8절을 보면, 먼저 36절까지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아멘. 여기서 구름이 회막을 덮는다는 것은요, 아까 이 요한복음 말씀에서 거하심에와 같은 단어가 쓰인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구름이 회막을 덮었더니 그 회막에 무엇이 나타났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38절을 또 보면요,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광을 본 것이에요. 자, 어떻습니까? 그 구름이 하나님 그 자체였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는 하나의 상징이었어요. 그런데요, 그 구름이 단순히 하나님의 어떤 실존을 상징하는 모습뿐만이 아니라 그 구름을 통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요, 보호하시고요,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을 경험한 겁니다. 뜨거운 태양이 그들을 내리쬐 때에 이 구름으로 그늘을 만드셔서 이들을 그 사막 한가운데서 살리시고 40년의 그 광야 생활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자신들을 살리고 지키고 보호하는 것을 경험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영광은요, 이처럼 실제적이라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의 영광, 뭔가 어떤 큰 울림, 음악 소리에서 우리가 무아지경에 빠질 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찾아오는 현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지키심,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그러한 현장들이, 그러한 삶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영광을 보이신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 영광을 이제는 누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게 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영광은요, 그 구약 시대 때보다 더 직접적이고 더 구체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그냥 봤어요. 이전에는 멀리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늘쯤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영광 되시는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신 겁니다. 이제는 그 영광을 만질 수도 있게 된 거예요.
요한복음 20장 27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라. 요한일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아멘. 그 말씀 되시는, 그 영광 되시는 주님을 만졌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이처럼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오늘날 현대 기독교인들에게, 우리에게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하면 더 실제적으로, 어떻게 하면 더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게 될까요? 우리 예수님은 2000년 전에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우리도 그 구멍난 손바닥에 손가락을 한번 넣어보고 싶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더 우리 주님을 직접적으로 만나고 그 영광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물리적인 원리에서는 우리가 그것을 만질 수 없게 되었지만 영적인 원리에서 우리는 이전보다 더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바로 교회를 통해서요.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요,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고 그분의 영광을 보고 만지고 체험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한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배도요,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는 자리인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는요, 그 영광을 만질 수 있게 하셨어요. 어떻게 우리가 만질 수 있을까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옆에 있는 지체들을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악수하기가 요즘 많이 부담스럽죠. 하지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한번 하시고 바로 손 소독하시면 돼요. 그 손을 만지는 것이 그리스도의 손을 만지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더불어 먹는 것이 주님께서 생선을 굽고 떡을 구워주신 것보다 더 실제적으로 그리스도의 식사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하는 그 자리가 나와 함께하는 그 공동체, 그 지체들과의 삶이 우리 주님의 영광을 목도하고 만지는 자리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 우리가 이 추운 성탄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여러 곳에서 마음껏 나타내고 경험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곳에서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곳에서 외롭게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들의 손을 만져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만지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우리가 식사의 자리를 억지로 힘들지만 찾아서 만들어갈 때 그들은 주님과 함께 더불어 먹는 큰 영광의 자리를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둘째는요, 이 성육신의 영광은요, 첫 번째는 구체적이고 직접적이었다면 두 번째는 고난과 굴욕 속에서 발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높으신 하나님께서 낮아지셨고 크신 하나님께서 작아지셨습니다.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육체의 한계를 입으셨습니다. 환대의 자리에서 홀대의 자리로 점점 더 나아가십니다. 그것이 바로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숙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후에 가룟 유다의 배신을 예언하신 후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아멘. 저는요, 이 말씀을 통해서요, 바로 이 영광의 역설이라고 제목을 한번 붙여보고 싶습니다. 끊임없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자리는 높은 자리가 아니고 낮아지시는 자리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자리는 우리가 부유하고 잘 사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낮고 비천한 그 자리에서 더 큰 영광을 받으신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직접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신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예언하시면서 자신이 사랑하는 그 제자가 자신을 배신하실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그 배신을 받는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역전이 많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조금 더 나아지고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회복되는 것을 기대하지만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인생에 역전이 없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것입니까? 아니죠.
그럴 때 우리가 바로, 물론 인생에 역전이 있다면 그 삶을 통해서 영광을 드릴 수 있겠지만, 그 인생에 역전이 없다면 우리의 삶을 이제는 역설적으로 해석해서 이 성육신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영광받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과거 이전에 한 성도의 고백이 생각이 났습니다. 불우한 형편에서 행복을 모르고 자란 한 여인인데요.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 결혼의 결실을 맺고 진정한 행복을 경험했다고, 내 인생에 두 번 다시는 없을 것 같은 그 행복을 만나게 됐다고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이 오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얼마 후 이 남편이 시한부 판정을 받고 남편이 죽어가는 것을 결국 목도하고 결국 남편과 사별을 하게 된 그 여인의 그 간증을 듣게 되었을 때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마지막에 한 말이 너무나 은혜가 됐습니다. 바로 비로소야 그 처절한 고통과 심연의 고통의 심연 속에서 비로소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다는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찾는 자리가 어디인지를 다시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인생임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그 십자가의 길이 영광의 길이라고 고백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더욱더 남루해지고 더욱더 비참해진다면 그것은 십자가의 영광과 같은 삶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세상은 탈육신적인 삶, 또 탈육신적인 신앙을 더 강조하고 더 우리에게 독려하고 있습니다. 만나지 않아도 된다. 그까진 예배 집에서 따로 드리면 어떠냐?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심연에 이 세상이 울리고 있는 것이죠. 물론 불가피성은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우리가 내어주지 말아야 할 마음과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이 성육신적 신앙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가지 못하더라도 성도들과의 만남에 애타하고 갈망하고 갈급한 마음을 절대로 저버려서는 안 된다는 사실, 그 마음을 붙들고 우리가 이 성탄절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